아, 막판 스쿼트. 야, 저 모른다니까. 뭐 이거 대박이다. 와 대박인데? 야. 와. 와. 이거 진짜 됐다. 한 판만 해도 안돼 형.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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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 몰라요. 도전, 도전. 자, 백현이자 도훈호. 자, 과연 도전. 별좀 주세요. 오케이. 자, 도우노. 모르는 겁니다 지금. 모르죠. 어, 예. 에이 야. 안전성을 위해서. 오. 날날날야 어, 은정도 나랑 비슷하네. 벌이 안 나오네. 야야내 동지 역시 드라이. 어, 아, 아 여기네 이렇게 아아 여기. 아, 아, 우리가 아, 시야를시야를이 진짜 형이 왼쪽을 안 봐서다. 아 있거든. 그러네. 네. 그러면 다음 판은 여기 가리고. 전체 지야를 짤 보자. 지금 결구경 하러 온게 아니잖아요. 네, 은호는 여기까지 하면 되겠다. 그래. 아 왜? <laughs> <잘하는데. 웃음> 어. 야 마지막 할수 있어, 할수 있어. 그렇지. 6점 아. 아. 야 이거 아 레기 레기 너무 걸린다 이게. <laughs> 자, 아홉 발 남았습니다. 오, 여기 많았는데. 오, 아, 오케이. 자, 노노 19점. 자, 19점. <laughs> 19점이요? <laughs> 형, 가서 1 <싣고> 9와 <laughs> <laughs> 자, 우리 어떻게 한번더 해야죠? 오케이. 이번엔 그러면 은호 형이 순서 정해주기로 하세요. 아, 그래. 저 1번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오! 1번. 아, 그럼이 감자 마스터 이번엔 무제한 샷수로 해보자. 아, 오케이, 아, 좋아요, 좋아요. 좋고, 그러니까 괜찮아요? 카트로 따지면 어. 약간 템전이죠. 오케이, 아, 오케이. 네. 오케이. 그리고 여기 무아부터. 다 쓰는 걸로. 응. 어, 다, 다 쓰는 네. 걸로. 어, 오케이, 좋아요. 오케이. 오케이. 템전. 자, 무제한 샷으로 하고, 네. 여기는 그안 보는 걸로. 오케이, 오케이. 다안 오케이. 오케이. 아, 보는 걸로? 네. 뭐